오케이, 되는 거죠. 그러면 내가 방송을 키면 나오나? 오케이, 켜봅시다. 오케이, 되나 안 되나? 하나. 이게 채팅이 안 올라오나? 채팅 올라오네. 오케이. 안녕하세요. 니콜라 팔란티오. 잠깐만, 저도 지금 틀고 있거든요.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되네, 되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잘려 그러다가 <laughs> 진짜 잘려고 잠옷 입었다가 니콜라 팔란티오님 안녕하세요. S 다오 DS, 아유, 아이디가 어렵다. 꽃감집 아들님. 미생 채널에 계신 분들과 여기 이 뭐죠? 이 돈정남에 계신 분들의 구독자가 다르기 때문에 다른 분들이 들어올 거라고 믿고, 로즈 오브 셰론님 반갑습니다. 비행기 아니라고요? 꽃감집 아들님 어디 가세요? 비행기? 김상훈님 안녕하세요. 아, 잘려고 하다가 아우, 영상 올리고 이거 편집해서 올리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그냥 지금 11시 47분입니다. 지금 미국 시간으로. 그냥 간단하게 라이브 찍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려야지. 그죠? 지난주에 제가 무슨 영상 만들었습니까? 이거가 안 보이나? 이게 제 그 돈정남 그 저기예요. 그 뭐죠? 이걸 뭐라 그러지? 그 유튜브 관리자 계정이에요. 돈 진짜 안 되죠. 돈 안 되는 거 말씀드렸는데 이 유튜브가 그렇게 만만히 볼 게 아니다. 그런 게 뭐 하시고 싶으신 분은 해도 되지만 한 달에 3만 원 <laughs> 하루에 얼마? 하루에 30원, 300원 막 이렇게 들어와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하고 싶겠습니까, 이거 유튜브? 아무튼 멀었습니다. 아무튼 봐주시는 분들 계셔서 그래도 책임감 있게 가끔 올리는데, 제가 지난주에 뭘 올렸냐? 이게 언제 올렸습니까? 12일 날 올렸죠. 그러니까 7일 전에 올렸는데 뭐라 그랬어요? 은행주 고점 매도 시작했고, 그죠? 제가 은행주는 고점 매도 시작했고, 반도체는 저점 매수 들어가야 된다. 지금 거의 다 왔다. 기다려라 라고 얘기를 드렸죠. 그거에 그 책임지는 방송이 돼야 되니까 지금 기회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지금 보다시피 제가 그때 방송을 켰을 때가 12일이니까 이쯤인가요? 이쯤 이제 막 고점을 찍고 나왔을 때 이쯤이니까요. 지금 11시 50분입니다. 밤에. 예.
이쯤에 이제 꺾였다, 반도체 꺾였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는 다 팔고 500불 남겨놓고 다 팔았습니다. 다 팔았고 지금 이제 내려와서 제가 그때 단톡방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저는 40불 미만부터는 추매 시작하고 37불, 38불이 좋은 가격대라고 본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지금 오늘 올랐어요. 근데 오늘 올랐는데 이게 dead cat bounce인지 아닌지 사람을 속이는 건지는 모르잖아요, 사실. 이거가 지금 모르는 거거든요. 여기가. 이게 지금 반등을 시작을 한 건지 아니면 더 내려갈지. 근데 지금 반도체 그 전망이라든지 이런 게 사이클상으로 내려가는 시황이다라고 해서 지금 좀 쫄리는데, 일단은 구매를 적게, 쫄리면은 조금 조금 사는 거고, 자신 있으면 많이 사는 거고, 그건 개인 개인마다 틀린 거니까. 근데 지금 상황으로는 아주 저점에 지금 이 볼린저 밴드의 하단을 찍었고, 그죠? 찍었죠, 찍었죠. 이때마다 사면은 어느 정도의 마진을 볼 수 있다. 이건 스윙 트레이드예요. 그러니까 제가 늘상 강조하는 장기 투자는 펀드로 그냥 꾸준하게 그냥 미국에 가는 거랑 흐름을 같이 가시면 되고, 이거는 요 볼린저 밴드에서 20% 정도, 1년에 15%만 먹어도 많이 먹는 거잖아요. 은행이자 생각하면. 그러니까 여기에서 사서 여기에 팔자라는 목적으로 들어와서 지금 여기에 사서 다시 볼린저 상단에 가면 팔 수 있으니까 여기서 사서 여기에 가서 팔 거를 바라보고 37, 38에 사서 48에 산다, 판다. 그러면은 20% 정도 먹나요? 20% 더 먹을 수도 있죠. 적게 먹는다 생각하고 15% 먹는다고 생각하고 그냥 들어가자 이거죠. 그래서 저는 그렇게 들어갈 것 같은 예측을 드린 거고요. 요거는 왔다 갔다 하는 반도체는 원래 사이클이 있기 때문에 아주 잘 맞는 주식이라, 반도체 지금 어디죠? 모건 스탠리인가 이런 데서 조금 얘기했잖아요. 저거를 하는 걸로. 반도체 내년 시황에 십몇 퍼센트의 매출이 빠질 거고 모르겠어요. 전체 상황이, 전체 트렌드가 아래로 내려갈지 모르겠지만 지금 200선은 121선은 지금 아직 안 꺾였거든요. 근데 꺾일 수도 있죠. 꺾일 수도 있지만 계속 반등을 하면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거기 때문에 지금 타이밍에는 조금 조금씩 산다. 저는 38불에도 좀 샀고 37불에 샀는데 쫄려서 더 내려갈까봐 더 많이는 못 샀거든요. 근데 내려가주면 좀 사야 되고, 오늘은 41불, 42불로 마감을 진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 얼마에 종가가 얼마예요? 39.63에 종가가 쳤네요. 네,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될지는 두고 봐야 되지만 내려가 준다면 지금부터는 매수해도 무릎에, 아주 발목에 살 수 있는 건 아니겠지만 무릎에 살 수도 있지 않을까. 물론 지금 MFI 상으로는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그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지금 RSI도 조금 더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완전 풀매수는 못하지만 만약에 35, 전 35에도 걸어놨고 30에도 걸어놨어요. 그래서 만약에 전 저점 27불까지 내려간다면 큰일이지만 뭐 32 정도에 가면 추매를 시작해도 지금 무릎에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괜찮을 것 같고요. 은행주랑 지금 제가 두 개 관심 있게 보는 건 은행주랑 뱅크유랑 반도체입니다. 뭐 QQQ도 할 수 있는데 QQQ는 아직 좀 너무 고점이라, TQQQ는 또 다르네요, 차트가. 저는 QQQ를 보고 있는데 TQQQ는 또 괜찮은 시점이네, 구매가. 이것도 좀 눈여겨봐야 되겠네요. 맥드가 아직 좀 위긴 한데 이거 TQQQ도 좀 노려볼 만한 타이밍이 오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3배짜리를 하는 이유는 롱텀으로 하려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한테 노파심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짧게 그냥 간식 버는 의미로 하자는 거고, 큰 돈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큰 돈은 어디서 번다? 너는 ETF 같은 펀드로 버는 거고 이거는 간식 버는 거예요. 뱅크는 조금 더 기다리셔도 되겠다. 은행 만약 이자율은 결국은 올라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자율이 올라간 순간 얘도 올라가겠지만 지금 중간선, 볼린저 밴드의 중간선을 쳤고 지금 근데 맥드랑 이런 것들의 하방 지금 그래프가 꺾이지 않은 상황이어서 성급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을까 과연. 뭐 여기서 올라가 주면은 좋겠지만 올라가 주면 또 아쉬울 수 있죠. 이건 내 돈 아니다 생각하고 저는 한 1000불 정도 남겨놨습니다. 이거 혹시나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1000불 정도 남겨놨지만 더 내려가 줄 것 같기 때문에 저는 확률의 게임이잖아요. 반도체는, 아니 반도체란다. 댓글 읽어버렸어. 뭐죠 이거? 주식 투자는 확률의 게임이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더 내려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이자율을 올릴 거잖아요. 결국은 테이퍼링을 하면, 그죠? 올라갈 수 있지만 지금은 조금 더 기다리면은 좀 더 크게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은행과 지금 저는 반도체 두 가지만 가지고선 플레이를 하고, 제가 가진 종목이 150까지, 120까지인가 있잖아요. 다 볼 수는 없으니까 걔들은 좀 놔둬놓고 일단 반도체랑 봤을 때 반도체는 지금 사정권에 들어왔다. 지금 제가 48불부터 팔아서 46불에 거의 다 팔았거든요. 그죠? 지금 그러면은 16불에 6불 떨어졌으니까 6불 8불 떨어졌으니까 얼마입니까? 거의 20% 정도 떨어졌죠. 지금 괜찮게 떨어진 거예요. 더 떨어질 수도 있어요. 물론 뭐 반도체 재고가 많다면 그거 뉴스에 휘둘리면 안 돼요, 여러분. 그 뉴스는 약간 뉴스에 너무 속지 말아요. 알겠죠? 뉴스는 나중에 나오는 걸 수도 있고 미리 나온 걸 수도 있는데 속지 마시고, 일단 여기서 오늘 반등을 조금 해줬는데 과연 할 것이냐? 여기서 반등해준다면은 더 못 산 제가 잘못이고, 반등 안 하고 더 내려가 줄 수도 있으면은 더 담아야 되는 추가 기회로 삼아야 될 것이고, 그죠? 요거 전 저점이 지금 약 35불입니다. 그러니까 35불까지에 떨어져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조금 조금씩 추격 매수에 들어가도 나쁘지 않을 거라는, 완전 발목인지는 모르겠지만 무릎 정도에 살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 아주 좋은 찬스고, 이거보다 더 떨어져 준다면 김미용님, 제가 잠깐만요. 제 얼굴을 좀 치울게요. 슉. 네. 지금 더 떨어진다면 이때가 전저점인데, 이때까지 더 떨어지면은 진짜 제가 갖고 있는 현금 만들어 놓은 거 한 15,000불 만들어 놨거든요. 현금 다 들어갈 겁니다. 27불. 뭐 모건 스탠리가 무슨 발표를 하고 뭐 현대 삼성전자가 어떻게 되고 난리를 치고 뭐 나 뉴스에 휘둘리지 않고 이때 되면은 갖고 있는 현금은 다 쓸 겁니다. 지금 그래서 현금 모아놨고요. 그래서 뭐 20%만 먹어도 되죠. 20%가 뭐예요? 27불에 들어가면 아무리 하방 추세로 꺾인다고 해도 이 밴드가 꺾인다고 해도 여기에서 먹을 수 있는 룸이 있기 때문에 들어갈 겁니다. 아무튼간 지금 나쁘지 않은 타이밍인 거 여러분들하고 공유하려고 말씀드렸고, 요즘에 저 때문에 돈 벌어서 고맙다는 얘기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뭐 같이 돈 벌면 좋은 거죠. 그죠? 응. 돈 벌면 좋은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지금 제가 조금씩 조금씩 사고 있는 건 AB, 그 다음에 반도체는 뭐 그런 거 리뷰하기에는 오늘 좀 시간이 좀 짧게 켰고요. 그냥 지금 몇 분 지났습니까? 10분 지났네요. 예, 라이브 킨지 10분 됐는데요. 짧게 하는 라이브. 왜냐면 이게 편집해가지고 제가 올리고 지금 12시 됐는데 제가 자러 가야 되는데 미생 영상에 또 영상 하나 올렸거든요. 편집해서 시간이 없어. 회사도 다녀야 되고 시간이 없어서요. 예. 지금 1차 지금 아주 좋은 포인트는 35불까지 떨어져 준다면 아주 좋은 거고요. 그죠? 35불까지만 떨어져 줘도 추매하기 아주 좋은 포인트고요. 지금 37에 사도 나쁘지 않다라는 거고, 알겠죠? 예. 이쯤 떨어져 준다면 와, 완전 thank you. 그죠? 반도체는 늘 사이클이 있습니다. 사이클이 있으니까 그걸 잘 이용해서 먹으면 되는 거예요. 먹으면. 그죠? 요 사이클을, 요 왔다 갔다 하는 사이클을 잘 타면서 그냥 먹으면 thank you 우리는. 알겠죠? 나머지는 다 뭐 해라? 여러분들 일단 라이브니까 이거는 본업이 <laughs> 트레이더냐고요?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요렇게 조그만 주식은 요렇게 그냥 왔다 갔다 하면서 버는 주식은 뭐 한다? 어? 이건 조그만 돈 버는 거예요. 조그만 돈. 큰 돈은 뭘로 버는다? 펀드. 요즘에 은퇴계좌 뭐 이런 걸로 큰 돈은 집어넣으시는 거예요. 알겠죠? 미생은 주식방송. 예. 자동차는 지금 별로 시황이 좋지가 않아요. 자동차 일단 보시다시피 수세가 꺾였죠. 여기서 아래로 하향으로 꺾였죠. 꺾여서 볼린저 밴드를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내려오고 있잖아요. 그죠? 좋지 않아. 이거 좋지 않아. <laughs> 언젠가 다시 올라갈지는 모르겠지만 좋지 않아. 제가 2021년 1월 달부터 말씀드렸던 게 이제서야, 제가 그때 반도체가 짧게 안 끝날 거라고. 아이고, 이가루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이거 뭐요? <laughs> 라이브.
예, 반도체가 상황이 더 오래 갈 거다. 뭐 다들 뭐 3월에 끝나고 4월에 끝날 거 아니면 전반기 끝날 거라고 얘기했지만 제가 업체에 있는 분들 얘기 들으니까 이게 내년까지 가겠다 싶어서, 근데 제가 말씀에 드려놓고 자동차에서 많이 발은 못 뺐어요. 근데 자동차 지금 상황상 하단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그 카즈 같은 게 다 모아놓은 펀드거든요. 근데 다 모아놓은 펀드들도, 자동차를 전부 다 모아놓은 펀드들도 지금 추세가 썩 좋지 않다. 뭐 어떡하겠어요. 뭐 그렇다고 팔아? 이거는 자동차 주식은 저는 다 갖고 있거든요. GM, 포드, 프로테라, 테슬라, 뭐 자동차 주식 다 갖고 있는데 그거 제가 팔고 사고 안 할 거예요. 알겠죠? 안 할 거고 그냥 이렇게 사고 파는 거는 사고 팔지 안 하면 되게 답답하잖아. 이게 손가락이 근질근질 하잖아. 그래서 이런 거 하는 거니까 손가락 근질근질 할 땐 요 정도만 보자. 알겠죠? 지금 요거 해서 돈 벌 수 있는 찬스가 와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요런 찬스는 옛날에 뱅브로가 잘했는데 뱅브로가 없어졌으니까 저라도 해드려야지. 아무튼 좋은 찬스가 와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알겠죠? 예, 펀드가 ETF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뮤추얼 프로테라, <laughs> 뮤추얼 펀드도 있지만, 예, 이런 거는 ETF라고 하는 겁니다. 예. 한국 펀드 프로테라, 그러니까요. 프로테라 어떻게 해요? 뭐 지금 60% 정도 손해 났거든요, 저는. 그래서 실적이 없는 주식은 사지 말라는 게 딱 그런 것 같아요. 뭐 어떡하겠습니까? 그냥 버텨야지. 이 60%나 빠졌는데 지금 뭐 손절치고 나온다고 해서 너무 속이 아프죠. 그죠? 예. 그 다음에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이거 뱅크랑 반도체랑 은행이랑 반도체 말씀드리면서 제가 LAC 여기 올라갔다, 꼭대기 올라갔다, 축하한다, 뭐 세력이 붙었다 말씀드렸는데, 야, 정말 어렵네요. 그죠? 정말 어려워요. 이게 지금 하루에 변동폭이 막 6%, 10%씩 왔다 갔다 해서 도저히 모르겠습니다. 그냥 존버입니다. 존버. 지금은 제가 430주 정도 남았는데 그냥 존버. 여러분들하고 이거 많이 올라가면 뭐 한다고 했고, 그 다음에 팔란티어가 지금 한번 떠주고 그 다음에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볼린저 밴드 상으로는 상단이고 여기서는 추세가 꺾여서 내려가는 추세인데, 팔란티어는 말씀드렸지만 5년 정도를 보는 거예요. 다음 대선까지. 그 다음에 아니면 중국하고 뭐 나와가지고 사이버 시큐리티 싸움 날 때, 보안으로 싸움 날 때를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스윙으로 뭐 먹고 팔고 하면은 조금 벌 수 있는데, 여기서 먹고 버는 이 조금은 너무 작고요. 이거는 이렇게 횡보하다가 한번 빵 떠줄 주식이거든요. 얼마나 오래까지 누가 버틸 수 있느냐 그 게임이에요. 이거 못 버티고 나가 떨어지지 않는 이상 계속 여기에 다니고 있는 직원의 엄마도 계속 사고 있어 지금. <laughs> 몇만 불어치 사는지 몰라. 그 아주머니 지금 엄청 많이 사셨거든요. 계속 사고 있다. 아무튼 직원들 그 CEO는 계속 팔고 있는데, 그 CEO란 놈이 왜 파는지 모르겠어.
아무튼간, 예, 근데 이게 여기서 끝날 것 같으냐? 안 끝날 것 같습니다. 이번 생에 LAC로 호텔 정모 가능할지 진짜 모르겠습니다. 이거. 진짜 사실은 좀 믿음이 좀 떨어지고 있습니다. 이게 테슬라, 제가 미생에서 한번 방송을 해야 되는데 이게 리튬을 채굴하는 방식에 있어서 여러 가지 채굴 방식들이 지금 개발되고 있거든요. 바다에서 채굴하는 방식도 있지만 강에서 채굴하는 거, 또 바다에 있는 흙으로 채굴하는 거, 너무 채굴 방법이 많아져서 진짜 이 LAC가 과연 비전이 있는가 저 자신이 조금 흔들리고 있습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LAC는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지금 팔아야 되는지 신라호텔 갈 수 있는 호텔 정모 과연 할 수 있는 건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제가 4불에 샀으니까 저 따라서 5불에 샀다고 어떤 아주머니께서, 아주머니? 여성 구독자님께서 감사하다고 해주셨는데 지금 대부분 2배, 3배 드신 분들 많잖아요. 팔고 나오셔야 되는데 잘 모르겠습니다. 지금 솔직히 말해서. 리튬이 필요한 건 맞는데 그래서 저는 지금 리튬이 떨어질 때마다 뭘 사고 있느냐? LIT를 차라리 LAC 판 돈으로 LIT를 사고 있습니다. LIT. 그 펀드예요. 펀드. 이건 뭐 망할 가능성은 없으니까 펀드가 망하겠습니까? 그죠? 얘가 조금 내려올 때마다 조금씩 추매하고 있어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음이 좀 편하잖아. 그죠? LAC는 망할 수도 있는데, 그죠? 채굴이 뭐 반대됐다 이러면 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얘는 마음이 불편한데 늘 쳐다봐야 되잖아요, 주식창을. 근데 이 LIT 같은 펀드는, 리튬 펀드는 괜찮아서 그냥 쳐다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이 방송을 키운 이유는 뭐다? 이 SOXL 때문에 킨 거다. XOXL 잘 한번 들어보시죠. 뱅브로님이 글을 썼다고? 다시 <laughs> 활동한다고? 그럼 저희가 활동을 좀 중단을 해야 되겠네. 알겠습니다. 예. 네, 아무튼간 반도체 뉴스에, 악재 뉴스에 많이 휘둘리시는데 지금이 기회다. 악재가 나올수록 아싸 thank you. 반도체가 안 좋다라는 뉴스가 나올수록 thank you다라는 것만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다. 알겠죠? 아무튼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하고 지금 18분 됐네요. 이제 그만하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저도 이제 자러 가야죠. 알겠죠? 마지막 영상 올려주신 곳에 고정 댓글 수정하셨던데 무슨 말씀인지 모르겠네요. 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 FNGU 좀 조심하셔야 되는 게요. 뱅브로가 FNGU를 좋아하죠. FNGU를 지금 찬스긴 해. 좋은 가격이긴 해. 근데 FNGU는 조금 문제가 뭐냐면 이 10개의 주식 중에 2개인가 3개가 중국 거예요. 중국 거. 아씨. 그래서 이게 좀 까림직해. 이게 지금 차트상으로는 좋거든요, 들어가기가. 근데 깨름직해. 중국 거 때문에. 짱깨 놈들.
soxl 뭐라고 이카루트님, 반도체가 안 좋은 뉴스가 나올 때마다 수익률이 마이너스. <laughs> 아니, 조금씩 모으시면 용돈벌이는 되실 겁니다. 지금부터 예를 들어 내일 예를 들어 38불에 다시 떨어져 준다. 지금 밑에 꼬리가 생기면서 올라가 줬는데 오늘 38불 찍었었거든요. 38불 정도 찍어준다 그러면은 thank you 하고선 조금 조금씩 사신, 뭐 돈이 없으신 분이 많으신 분 다 틀리니까 없으면은 한 주씩 사는 거예요. 38,000원, 그죠? 38불, 4만원, 그냥 4만원씩 사는 거예요. 계속. 알겠죠? 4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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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만원 계속 사는 거예요. 그죠? 뭐 20만원, 40만원 될 때까지 사고, 저 같은 경우는 40만원, 40만원, 40만원 계속 사는 거지. 400불 될 때, 뭐 400만원, 4천만원 될 때까지. 그리고 언제 판다? 500만원, 5천만원 될 때까지 되면 파는 거예요. 그죠? 저는 그거를 바랄 겁니다. 그거만 딱 먹고 말 거예요. 알겠죠? 딱 그거만 먹고만, 욕심 부리면 안 됩니다. 이런 거는. 요렇게만 먹고 파는, 이게 더 올라가면 내 거 아니고 더 내려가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예요. 더 싸게 사면 좋겠지만 인간의 욕심이라는 건 어느 정도 타협을 해야 되기 때문에, 아무튼 좋은 지금 예상한 대로 지금 움직여서 더 빨리, 제가 예상한 것보다 더 빨리 움직여줘서 기쁜 마음에 방송을 켰고요. 이게 어떻게 될지는 두고 보시죠. 이 영상 지우지 않을 거니까요. 한번 같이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굿밤 되시고요. 좋은 낮 되시고요. 그러면 또 다음에 뵙겠습니다. 미생 채널에 한국 시간 낮 3시 반으로 걸어놨으니까 그것도 봐주시고요. 알겠죠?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들어가 볼게요.